영국에서 아주 중요한 인프라 프로젝트에 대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바로 로어 템스강 횡단 프로젝트인데요. 오늘 이 이야기가 왜 중요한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결론부터 바로 말씀드릴게요. 영국 교통부 장관이 로어 템스강 횡단 프로젝트에 대해 최종 승인을 내렸습니다. 이게 바로 오늘 이야기의 핵심입니다. 네, 승인을 받았다고 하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뭘 의미하는 걸까요? 그 의미부터 한번 짚고 넘어가 보죠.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켄트, 써록, 그리고 에식스. 이 세 지역을 잇는 정말 큰 규모의 새 도로 건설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겁니다. 몇 년 동안의 계획이 드디어 현실이 되는 거죠.
그럼 도대체 이 로어 템스강 횡단 프로젝트라는 게 정확히 어떤 사업인지 그 내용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간단히 말해서요. 켄트 지역의 엠 투 에이 투 도로랑 에식스 지역의 엠 이십오 고속도로를 연결하는 새로운 도로랑 터널 시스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두 개의 아주 중요한 교통동맥을 하나로 잇는 그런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 거죠.
이 프로젝트가 얼마나 큰지 감이 오세요? 전체 길이가 무려 십사 점 오 마일, 그러니까 우리한테 익숙한 단위로는 약 이십삼 킬로미터에 달합니다. 와, 정말 어마어마한 사업이죠?
이 프로젝트의 핵심적인 특징을 좀 보면요. 일단 켄트, 써록, 에식스 이 세 지역을 연결하고요. 기존의 에이 투, 엠 투 도로와 엠 이십오 고속도로를 잇는 겁니다. 근데 진짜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거예요. 템스강 밑으로 두 개의 새로운 터널을 뚫는다는 건데요. 하나는 남쪽 방향, 다른 하나는 북쪽 방향 전용으로 만들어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거대한 프로젝트가 하루아침에 결정될 리는 없겠죠. 최종 승인까지 어떤 과정을 거쳐왔는지 그 공식적인 여정을 한번 쭉 따라가 보겠습니다.
근데 문득 궁금해지잖아요. 아니, 이렇게 큰 사업은 대체 어떤 절차를 거쳐서 승인이 나는 걸까? 그 과정을 타임라인으로 한번 정리해봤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에 신청서를 내면서 이 대장정이 시작됐는데, 와, 거의 이 년 반 만에 결론이 났네요. 신청서가 접수되고 심사를 거치고 또 최종 권고안이 제출되는 과정을 거쳐서 마침내 교통부 장관의 오케이 사인을 받은 겁니다.
여기서 진짜 흥미로운 점이 하나 있는데요. 이 모든 과정이 이천팔 년에 만들어진 계획법에 딱 정해진 기간 안에 끝났다는 거예요. 그냥 주먹구구식으로 한 게 아니라 아주 체계적이고 효율적인 절차에 따라 진행됐다는 걸 알 수 있죠.
하지만 이런 대규모 프로젝트에서는 지역사회의 목소리를 듣는 게 정말 중요하잖아요. 과연 이번 결정 과정에서는 그게 잘 지켜졌을까요?
그럼 이 심사 과정에는 과연 누가 참여해서 자기 의견을 낼 수 있었을까요? 궁금하시죠?
참여자들을 보니까요. 우리 같은 일반 대중은 물론이고 지역 정부, 그리고 여러 공식 자문기관들, 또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이 모두 포함됐습니다. 중요한 건 이들 모두에게 자신의 의견이나 증거를 제출할 기회가 똑같이 주어졌다는 점이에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이 심사를 맡은 독립적인 기관이 권고안을 만들기 전에 이렇게 모인 모든 지역의 의견들을 정말 충분히 다 고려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냥 형식적으로 의견만 듣고 끝낸 게 아니라는 거죠.
자, 그럼 이 모든 과정을 종합해서 봤을 때 이번 결정이 좀 더 넓은 시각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십육 번째. 이 숫자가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게 바로 이번 발표의 중요성을 이해하는데 아주 좋은 힌트가 됩니다.
바로 이 프로젝트가 영국의 국가 인프라 계획 절차라는 걸 통해서 승인된 오십육 번째 교통 프로젝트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뭐 아주 특별한 예외 케이스가 아니라 영국이 대규모 사업을 처리하는 잘 만들어진 시스템 안에서 이루어진 일이라는 걸 보여주는 거죠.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체계적인 프로세스는 국가 전체에 이게 왜 필요한가 하는 점과 이게 지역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 하는 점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면서 프로젝트가 아주 철저하게 검토되도록 보장하는 역할을 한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우리가 이 사례에서 눈여겨봐야 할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공식적으로 승인은 났으니까 모든 게 끝난 걸까요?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을 한번 던져봅니다. 막대한 건설 비용 문제나 환경 문제 같은 것들이 있잖아요. 실제 공사가 시작되기까지는 또 어떤 어려운 과제들이 남아 있을까요? 어쩌면 이번 승인은 끝이 아니라 더 큰 논의의 새로운 시작일지도 모릅니다.